사람은 영혼이 있기 때문에 죽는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육신은 소멸돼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영혼은 영원히 존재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므로 성경에는 이와 같은 말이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 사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나라에서는 하루에 오십 명씩 자살해서 삶을 마감합니다. 빚이 너무 많아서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요. 사랑하는 사람한테 배신당해 자살하는 사람이 있고요. 너무나 억울해서 분통이 터져 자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병에 걸려서 너무 낙심돼서 자살하는 분이 있죠. 여러분, 그 자살한다고 해서 모든 인생이 끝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은 말하길 죽음, 죽음이라는 것이 끝이 아니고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전통적으로 제사를 지내는데 열두 시에 축문을 읽고 제사를 지내지 않습니까? 죽은 다음에 모든 것이 끝난다면 뭐하러 제사를 지내겠습니까? 여러분, 불교에서는 사십구 제 우리나라 대부분 하고 있는데 그게 극락가라고 한다는 것인데 그게 죽은 다음에 끝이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런 것은 진리가 아니지만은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 그들도 영원히 존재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돈 벌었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요, 자식이 성공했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요, 지옥 갈 우리가 지금 큰 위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옥 갈 우리에게 살 길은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주 예수 앞에 항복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지옥 갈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받을 길은 하나님, 이 죄인을 용서하소서, 내 평생 죄만 짓고 살았습니다. 저는 지옥 가야 마땅할 죄인입니다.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죄인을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기도를 남몰래 골방에서 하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에게 은총을 내려주시는 것인데, 그 은총이 뭐냐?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하고 지옥 갈 여러분을 천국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으로 인생을 마감하고 모든 것을 끝낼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죽음이 끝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성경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한 번 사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한 시간에 두 명씩 우리나라에서 지금 자살하고 있는데, 사랑하는 사람한테 배신당해 자살하고, 빚이 많아서 자살하고, 여러분 억울해서 자살하고, 중병에 걸려 낙심돼서 자살하는데, 여러분 죽음이 끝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히 죽은 다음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심판은 바로 이것인데요. 죄인은 심판하여 지옥에 던지는 것이고, 의인은 구원하여 영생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심판인데요. 죽는 거는 쉬워도, 죽는 거는 내 맘대로 죽을 수 있지만 천국 지옥은 내 맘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이 결코 천국에 갈 수 없고 의인이 결코 지옥에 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나처럼 좋은 사람이 없다. 내가 무슨 죄를 지었냐. 이러는 분 가끔 있는데요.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의 삶을 돌이켜보십시오. 남몰래 얼마나 심각한 죄들을 지었는가? 음란죄는 짓지 않았는가? 남의 물질을 탐하지 않았는가? 남을 속인 적이 없는가? 남을 때린 적이 없는가? 남을 미워한 적이 없는가? 여러분, 이게 다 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죄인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면 지옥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지옥 갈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하나님께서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대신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십자가 앞에 회개하는 자는 하나님께서 그 죄인을 용서하기 때문에 지옥 가야 마땅한 우리 죄인이 용서받아 의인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면 지옥 갈 우리가 천국 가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 이게 복음인 것입니다. 이게 기쁜 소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하루 장사 대박 나는 게 기쁜 소식이겠지만 지옥 갈 우리가 영원한 천국에 가는 것이 얼마나 기쁜 소식이고 복음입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는데요. 첫째는 하나님이 택한 사람이 있고, 둘째는 여러분이 인정하지 않지만 마귀에게 속한 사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은 회개하는 말을 듣고 복음을 들으면 마음이 움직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예수님에 대한 복음을 들으면 내가 죄인인 것을 알고 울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양심이 무뎌서 아무 반응이 없는 사람은 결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것입니다. 지옥 갈 죄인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인데, 그래서 주 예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말씀하시길 회개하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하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는데 회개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결정하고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살고 여러분의 욕심대로 살고 여러분이 원하는 곳에 가고 이렇게 살았는데 인생이 얼마나 허무합니까? 여러분이 계획을 세워서 사업을 하면 성공할 줄 알았는데 왜 망합니까?
결코 우리는 완벽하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는 독립적인 사람인 것 같지만 우리는 그렇게 강한, 강한 슈퍼맨이 아니고 우리는 약한 존재일 뿐입니다. 남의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속앓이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아닙니까? 그래서 그 약하고 죄악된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주님을 믿고 살아라. 이게 회개인 것입니다. 그래서 회개라는 것은 내 맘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뜻대로 살고 그렇게 사니까 죄만 짓고 사는 것이죠. 이제 그렇게 사는 삶을 포기하고 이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평생 살아봤더니 인생은 허무하고 덧없고 괴롭기만 한 실패하는 인생이 분명한데 예수님 이제 내가 주님 뜻대로 살겠습니다. 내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회개인 것입니다. 죄진 거 하나하나 용서받는 것도 회개이지만 진짜 회개는 그것이 아니고 죄를 좋아하고 내 뜻대로 살고 내 맘대로 살고 욕심대로 살고 그렇게 사는 나 자신을 바꿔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것, 이렇게 결심하는 것이 바로 진짜 회개인 것입니다. 진짜 회개한 자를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찾아보고 계신데 여러분이 진심으로 그렇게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죄인인 여러분을 의인으로 변화시켜서 영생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월은 화살처럼 빠르고 우리는 쉽게 나이 먹어 노인이 되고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